だから初代のロゴの上にようなレイヤーなんですよね。
そうそうそう。だからいろんな、そうなのね。
実は。レウスと思ってる方も多いかもわかんないですけど、アイルもデザイン。
で、入るね。 <laughs> 怖いわ、言うて。
오, 차차부?
まあ、ドスからやっぱり古竜がやっぱりスポット当たってきてるので、
そう。そうね。そうそうそう。まあ、そ れもなんか今のひな
똥들의 향연.
うん、うん。
形になったかなというか、その。
もう最近ではデモで出てきますからね。
아, 투기장?
<laughs>
いやん
ヤンガルルが <laughs> 行き来するモンスターみたいな扱いで、生まれたのがガルルガなんですよね、本当はね。
はい。ワイバーンレックスって言われる、こう、飛竜の原種みたいな、まあ、昔にいた生き物みたいな、そういうふうな設定のやつが、
아, 이 느낌이구나. 전형적인 와이번 느낌. 티가렉스가. 그쵸? 나 지금 보니까 저 느낌이네요. 아, 근데 가오시카 솔직히 세긴
おか げさまで。
セカンド G が今までの、モンスターハンタータイトルの中で一番開発期間がやっぱ短くて、
세요.
そうですね。
で、初めにコンセプト企画書って作るやん。
はいはいはい。
세컨드 G가 이제 발매 2008년인데 초기 컨셉트가 완성이 된 날짜가 2007년도라고?
2007年の4月の25日やった。
그런데 포터블 세컨드 G가 개발 기간이 가장 짧았는데 가장 완성도가 높아요. 세컨드 G가 450만 장이가 팔렸어. PSP 하나로.
はい。
ディレクターとしてかかってたのが P サードと。
ジンオウガの開発もやっぱり時間めちゃくちゃ、立ち上げから最後までの2年丸々使ってると思うぐらい、最初の段階二足歩行で立ってましたからね。
めっちゃかかったね、これね。
이격구에?
当初はそういう風なネタとかもありましたね。
아, 저게 초기였어?
初めて。
もう風呂しかないっていうか温泉しかないっていうので、ちょっと、 <laughs> こう食事に変わるシステムっていうのでちょっと入れた感じではあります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포터블 서드가 역대 포터블 중에서 판매량 가장 높습니다. 역대 휴대기기, 넘버링 포함 휴대기기에서 가장 판매량 높아요. 스위치 빼고. 진호가 아까 얘기 나왔잖아. 진호가가 왜 그러냐면은 난 진호가를 누구보다 많이 잡았어. 그래서 느낀 게 진호가만큼, 그러니까 포터블 서드의 진호가만큼 잘 만든 진호가는 없어. 그냥 멋있는 것도 있고 되게 딱히 부조리라는 게 그런 게 없어. 돌진형? 없어. 돌진을 막 갑자기 급발진스럽게 한다? 안 하잖아. 패턴 합리적이잖아. 파라미터 구분 되잖아. 티가렉스 급발진 돌진? 못 피해. 나루가 크루가도 갑자기 급발진 해가지고 하는 거 있어. 못 피하는 공격 있어. 근데 얘는 딱히 그게 없어. 아본 진호가는 다른 의미로 똥이죠. 박치기랑 돌진 때문에. 그래서 완성도가 비교적 가장 높은 몹 중에 하나입니다. 서드 진호가가. 트라이즈는 좀 G급의 트라이즈는 좀 애매하고요. 모노 포부터는 그냥 살짝 대충 만든 느낌. 아, 보니까 재밌네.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 그러니까 야스노리가 지금 와서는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캡콤 몬스터헌터 시리즈의 최고 디렉터예요. 나 일부러 안 봤거든, 나 이거. 방송용으로 써먹으려고. 걱정이 더 앞서. 상처 시스템이 있는데 상처가 이제 같은 부위를 많이 때려야 돼. 특수한 모드, 집중 모드, 그러니까 스탠스 자세 같은 것 같아. 그거를 이용해서 그 부위를 때리면 소울라이크의 앞잡 그런 게 나가는 것 같아. 상처 아니면 활동 안 할 것 같아. 힘겨루기 QTE 같아요. QTE. 그러니까 일종의 좀 피곤한 스타일이 될지. 그러니까 그걸로만 끝나면 돼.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 시도하는 건 좋지만 시도까지만 해. 제발 그걸 우리가 이러한 시스템을 줬으니까 이걸 뺏어가지 마. 상처를 줬으니까 육질 가져가지 마. 피통 뇌절치지 마. 상처 줬으니까, 복장 줬으니까, 전탄 발사 줬으니까 몬스터 hitbox, 패턴, 알고리즘 신으로 만들지 마. 너무 날뛰게 하지 마. 내 15년째 이거, 아, 16년째 보고 있는 거야 그렇게 그 꼬라지를. 그냥 맨 땅에 주질 않았어 여태까지. 자, 3세대. 아, 그리고 한마디 더 하자면 수중전이 뇌절이긴 하는데 리얼리티의 마지막 몬헌입니다. 켜낭 하고 싶은데 켜낭 못 할 것 같아요. 왜냐면 편집까지 해야 돼가지고. 저 그리고 위키룰로 할 거예요. 야, 알려줄게. <laughs> 에펜룰? 어? 환경 기믹 이용 금지, swap 금지, 탑승 금지, 또 뭐 있냐? slinger 낙서 금지. 아, 환경 기믹 그거 이용이구나. 이렇게잖아. 당연히 그치. 동반자 금지. 게임 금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경직 slinger 금지. 전탄 발사 벽궁 금지. 아, 그 탑승이 몬스터 전투하고 있는데 탑승하지 말라고. 야, 안스킨 모드는 아예 필수 아니에요? 뭘 대검하면 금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Hotkey? Hotkey라니. Hotkey가 뭐야? 템 섭취는 씨. 타겟 카메라 금지. 타겟 카메라, lock-on 카메라 금지. 단차 금지. 포커스 모드는 집중 모드니까 일단 보고, 포커스 모드는 무기 숙련이랑 뭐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건 다 무기 숙련도랑 관계가 없는 거거든. 일단 한번 봐야지. 만약에 그게 전체적인 DPS에 기반을 주면은 좀 쓰는 거고, 그걸 쓰는 것 자체가 좀 DPS적으로 좀 낭비다 그러면 안 쓰는 거고. 자, 일단은 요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섬광 덫 금지, 섬광 및 함정 금지. 와일즈 하는 거 맞음? 아, 그렇죠. 아, 제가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 저는 몬헌 모든 시리즈를 이렇게 합니다. 억까가 많아 보이는가? 아니, 억까가 많아 보여. 아, 니 모르는구나. 보여줄게요. 한수 박히는 게 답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파김치사. 아, 뭐야? 이게 위키룰이랑 뭔 상관이야? 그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거 이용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거는 그러니까 저런 환경, 그러니까 천재지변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자동적 억까, 그러니까 저게 이제 와일즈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와일즈는 피르침 있잖아. 갑자기 내가 몬스터를 수렵하고 있는데 갑자기 환경이 기후가 변해. 그리고 갑자기 번개가 떨어져. 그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 불이익을 봐. 그건 억까죠. 그런 거 억까야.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실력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억까라고 하는 거야. 사람의 컨트롤 영역으로 할 수 없는 거. 온 게이메일 VR. <laughs> 보건 금지? 아, 보건 금지는 당연히 안 쓰죠.
억까 주장금지네 씨. 아, 뭘 미래예지야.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뭘 항상 이렇게 하는데? 무기 외에는 딜을 하지 않는다.
そういう
제목에서 왜 위키를 빼요? 왜? 아, 에펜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와이즈 에펜? 아, 했구나. 강화쏘기? 아, 강화쏘기는 쓰죠. 일종의 테크닉, 전략이고, 문제는 이제 강화쏘기를 멸룡탄으로 강화쏘기를 하면 문제가 있지.
まあ、モンスター とこう立体的 なメイン のモンスター、
야망가 히로인? 아예 안 돼요. 쿠키는 서나리다, 서나리.
そうですね。
クスしちゃ ダメ
서나리가 얼마나
あ、そうで すよね。
ぐらいで勢いでやっ
이쁜데, 씨. 아, 얘 고룡이냐고? 해룡종. 그래서 이명이 해룡 라기아크로스인가? 해룡, 백해룡, 명해룡. 원종, 아종, 희소종.
まあ、それは
그리고 브라키디오스는 수룡종. 최초의 수룡종 간판. 어우, 씨발, 쓰레기. 에이, 얘네들이 한글화 하는 건 아니에요. 또 한글화 이렇게 나오겠지. 하늘비늘. 존나 아름다운. 야, 안 봐도 비디오다. 딱 하늘비늘이라 하겠지.
大きかったですね。
うん、そうね。
できるっていうのがね、それが。
なんかね、上からのアプローチとか下からフィールドの地形
저 맵 보세요.
うんうんうん。
に対しても考えれるようになったっていうのは、
맵 봐봐.
うんうん。
なんかおもろいことで きんをこう操る。
어우, 씨, 잠깐만, 뭐야. 야, 오른쪽 뭐야, 씨, 이거? 와, 이렇게 나왔으면 씨발 판매량 한 10만 장도 안 나오겠다. 개 씨발. 말벌, 야, 걔 랑고스타 뭐냐 이거? <laughs>
チャージアックスの時はもう分かりやすい武器作ろうぜみたいな。
うんうんうんですね。
が、 まあ結構コンセプトに
누가 봐도 이해가 안 되는데?
ゴ アマガラが今回の、
어떻게 설명할 거야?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해되냐, 차지엑스?
コミュニケーションを取る場を作ってくれたりとか。まあその頃からすごい感じてたけどな。
うん。モンスターハンタークロスだよね。
はい、そうですね。
はい。
팩트, 몬스터헌터 크로스는 존나 안 팔렸다. <laughs> 400만 장인가? 크로스가 350인가 400만 장인가? 더블 크로스가 한 500만 장인가 팔리고. 더블 크로스는 거의 역대 똥이지.
はい、 付け合わせがすごかったですね。
そうそうそう。
元デザインのところ、シャチベースとかなんかそんな感じじゃなかったかな。
ああ。
범고래는 님마 웃기고 있네.
モンスターになったんじゃないかなと、まあ、二砂の中でもと思いますね。
うんうん。
덕후는 너무 고봉밥이라기보다 그냥 별 느낌이 없어요. 너무 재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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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집합 그런 느낌이라서 특색이 없어. 특색이 없는 작품.
ワールドの、ディレクターの徳田を呼んでますので、ワールドとかアイスボーンの話をちょっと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と。で、まあ、ここで、やっぱり、グローバルをちょっとやっぱり意識しようというところも出てて。
でもきっかけで言ったら 4G のテストやもんな。
ああ、そうね。
そうですね。4G を、海外の方にプレイしていただいて、意見をいただこう、フィードバックもらおうっていうのを、海外の方の反応って結構ダイレクトに、わみたいな。
うんうんうん。うん。
야, 둘이 세트로 다녀요. 자, 보세요.
포지를 해외에 계신 분들께 선보여드리고 의견을 받자, 피드백을 받자 그랬는데 부정적인 반응. 그냥 보통 부정적이 아니라니까? 아마존인가? 아마존 리뷰였나? 그때 포지 초창기에? 포지 발매 2014년 10월 11일 그때 발매일인데 1판이 그때 아마존 리뷰인가? 내 기억상 그럴 거야. 완전 리뷰가 그냥 부정으로 가득 찼어. 그때 당시 그냥 이거보다 갈비지는 없다. 개쓰레기 막. 아니 장난 아니었다니까. 임팩트는 있었지. 극한 몬스터 나오고 막 임팩트는 있었어. 그런데 그 임팩트랑 게임 자체의 평가는 다른 거지. 그냥 개파닥. 둘이 또 뭐 만들었냐? 월드랑 아이스본 만들었어. 그리고 이번에 와일즈 만든대. 야, 걱정이 안 되겠냐? 뭘 하나 주면은 또 꼭 뭘 하나 가져가.
なかなかこう答えるものが <laughs> あって。
なんで門前払いとは言わんけど、なんかそれぐらいの勢いで結構徳田がこう苦労てきたもんだから、 <laughs> かなり気合が入り直したというかね。
うん。
攻撃すると10とか20とかしか入らなかった。
桁がちゃうかったね。
そう。縄張りバーンと外したら1000以上ドーンと入った瞬間に、その効率重視の子が、あれ使わないのおかしいっすよみたいな。くるって変わって、あ、その時に縄張り争いもダメージ表記もいけるな。
そうやそうや。そう。そう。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데미지 표기를 주고 세력 다툼 데미지를 보여준다. 그리고 몬스터의 잠정적인 피통을 늘려버린다. 안 속아. 그치? 피통을 늘린 상태에서 그걸 깎기만 하는 거잖아.
キリンの角を食べるとめちゃくちゃ強くなるっていうのは、あれが成人の儀式なんですよとかいろいろ言ってて、それを回収してくれたんですよね。
이번에 홍룡, 총조룡은 안 나옵니다. 조룡, 홍룡은 안 나오는 이유가 왜냐? 본편이라서. 얘네들이 이제 얘네 심리가 확장팩 마지막 G의 마지막 단계에서만 흑룡을 내놓겠다. 살짝 그런 메시지인 것 같아가지고 안 나올 것 같아요.
またちょっと、まあちょっと和のテイストが入ったようなところ。
ええ、テーマ 性みたいなのを持 たせることで、過去作のモンスターとかともちょっと違った。
어우, 진짜 극혐 싫음.
西洋洋風の世界で進めていこうっていう話、企画自体は立てていたんですが、和風の路線っていうのも、企画自体はベースはありました。
うんうん。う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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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へえ。
はい。なので、アートまでは書かれてるんですよ。陽気払いの里というところでですね、本当にその陽気払いの里で、カムラの里の面々が、また活躍していくといったようなルートっていうのも、自分の中では、
ほう。おう。うん。
의상들은 짧게 해줘요.
温めてはいたんですけれども、残念ながら日の目を見ることはなかった。
なるほど。最後にミュージアムに締めて、ね、綺麗にしまったなって感じでよかったね。
はい。そうなんです。はい。
デモとかもちゃんと作ってくれてて、ちゃんとなんかストーリーの補完とかもなんかできたんがすごい良かったって感じよな。
そうやね。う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
다 같이 이제 니키 하자. 와일즈는 알바노고 니키 하자. 5월 31일.